2024년 올해는 어떤 목표를 세우셨나요? 올해는 꼭 아침형 인간이 되어야겠다. 다이어트에 성공하겠다. 한 달에 2권 이상의 책을 읽겠다 등 해마다 우리는 새로운 목표를 세우고 도전하곤 하죠. 물론 모든 목표를 다 이루지는 못하더라도 새로운 목표를 정하고 도전하는 그 과정 자체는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우리가 인생에서 새해 목표를 세우고 1년을 계획하는 이러한 일은 해마다 습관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러한 습관은 어디서부터 시작되었을까요? 대부분 사람들은 유치원, 초등학교 시절 여름방학, 겨울방학이 되면 방학 계획표를 짜고 이번 방학의 목표를 적는 것을 처음으로 배우게 됩니다. 그리고 그러한 과정을 통해 자신의 시간을 잘 짜고 목표와 계획대로 방학을 보내보는 것에서부터 이런 생활 습관을 배우게 되죠. 이러한 과정이 잘 정착된 아이들은 고학년을 넘어 중고등학교 시절에도 자신의 학습 시간표를 짜고 목표를 정하는 등 스스로 시간을 잘 쓸 수 있는 계획 세우기를 잘하게 됩니다. 이처럼 우리가 유치원, 초등학교 시간에 무의식적으로 배우고 학습했던 생활 습관들은 중고등학교를 넘어 어른이 되어서도 우리의 삶의 뿌리를 만들어주게 됩니다. 2024년 태권십 태권도장에서는 아이들에게 올바르고 건강한 세 가지 습관을 만들어주는 것을 교육의 중심에 두고 있습니다. 첫째, 건강한 생활 습관. 둘째, 운동하는 습관. 셋째, 공부하는 습관. 이러한 올바른 습관 교육을 통해 우리 아이들의 달라진 삶의 태도와 건강한 몸과 마음을 만들어갈 것을 약속드립니다. 2024년 1월의 첫 번째 교육 주제는 근하신년입니다. 새해 첫날 가족과 친구들에게 새해 복을 비는 인사말로 우리 아이들이 주변 사람들을 챙기고 행복을 빌어주는 멋진 아이들로 한 해를 시작할 수 있도록 교육합니다. 1월 2주차는 능불양공입니다. 잘하는 일이 있는 반면 잘 못하는 일도 있기 마련이란 뜻입니다. 트렌드코리아 2024년 키워드 중 하나가 바로 육각형 인간입니다. 외모, 성격, 공부, 자산, 집안 등 모든 면에서 뛰어난 인간이 되어야 한다는 뜻이죠. 하지만 아직 자존감과 정체성이 확립되지 않은 우리 아이들이 듣기에는 매우 무섭고 버거운 이야기로 보입니다. 오히려 이 시기에는 자신이 잘하는 것은 더욱 칭찬해주고 부족함은 자연스러운 현상이니 그것을 깨닫고 자신을 스스로 알아갈 수 있도록 교육하는 것이 더욱 중요합니다. 육각형 인간이라는 키워드가 주변에서 유행할 때 태권십에서는 능불양공으로 아이들이 스스로를 알아가고 잘하는 것과 잘 못하는 것 모두 찾고 배워갈 수 있도록 아이들 자존감 형성에 도움이 되는 교육을 하겠습니다. 3주차 교육은 고집불통입니다. 아이들을 키우다 보면 참 이상한 곳에 고집을 피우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만큼 무언가를 바라보는 시야가 좁기 때문에 특정한 영역에 고집을 부리는 경우가 많은 것이지요. 드라마를 통해 악당들이 얼마나 바보 같은 고집을 부리고 그걸 통해서 주인공과의 싸움에서 크게 패배하는 모습을 보여줌으로써 우리 아이들 스스로가 자신이 너무 고집을 피우지는 않았는지 한번 돌아보는 계기를 가져보려 합니다. 4주차 교육은 바로 동심동력입니다.
서로 마음을 같이하여 힘을 합친다는 뜻으로 협동의 힘을 알려주는 내용입니다. 사이버 악당들은 데이터를 활용해 악당 부하를 무한으로 복사합니다. 혼자만의 체력과 힘으로 계속해서 늘어나는 악당을 상대하기 버거운 가디언. 이때 항상 자신이 도움을 주었던 어린 철민이가 악당을 물리칠 수 있는 특별한 도움을 주게 됩니다. 이렇게 드라마 속 주인공을 통해 항상 도움을 받는 사람도 도움을 주는 사람도 없음을, 그리고 아이들 모두는 누군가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힘이 있음을 교육하며 또래 친구들과의 사회성과 협동의 중요성을 교육하겠습니다. 앞으로 펼쳐지는 태권 가디언 교육 드라마를 통해 우리 아이들에게 올바른 마음과 건강한 생활 습관을 만들어주는 태권십이 되겠습니다.